저희 김달진미술자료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김달진미술자료박물관 아카이브 10년 전시는 내년 4월까지 전시가 이어집니다. 이번 전시는 저희 김달진미술자료박물관 10주년을 기념으로 해서요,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소장품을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그 소장품을 저희가 10개의 어떤 게 카테고리로 나눠서 그 유형에 맞는 소장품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전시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여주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작품들인데요. 이거는 그 이수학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올해가 마침 이수학 선생님의 탄생 100주년이라서 지난번에 그 경인미술관에서 이수학 선생님의 그 작품 전시가 열렸었었죠. 이거는 지금 그 미국에서 활동했던 우리나라의 전위미술, 우리가 또 해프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 정찬승 선생님의 작품인데요. 이거는 미국 뉴욕 시절에 제작했었던 우리가 얘기하는 그 폐품을 이렇게 조립해서 만드는 정크 아트 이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가 그 한국 전쟁 중에요. 그 철마 김중연 선생님, 철마 김중연 선생님은 선전에서 이렇게 특선했었던 작가이죠. 그래서 한국 전쟁이 한참 이던 시절에 중부전선 대대리에서 있었던 그때 어떤 병영 이거를 지금 그렸었던 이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가 우리나라 근대 미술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그 홍익대학교 교수를 했었던 임하동 선생님의 그 풍경이라는 작품이고요. 이거는 전에 그 동아일보사에서 주최로 했던 임하동 선생님 회고전에 나왔던 풍경이라는 작품입니다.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요, 이 소장품은 일종의 이제 포스터인데요. 이거는 우리 1949년도에 1회 국전 포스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1949년도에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약칭 국전이 생겨났었죠. 그때 1회 포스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어둠을 뚫고 이렇게 불뚝 일어서는 이런 거를 강조했었던 이런 포스터입니다. 요건 우리가 한국전쟁 시절에 국립중앙박물관이 부산으로 피난을 갔었는데요. 거기에서 국립박물관 부산 진열관에서 현대미술작가전이라는 전시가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청전 이상범이라든지 김환기 선생님 이런 작품들이 여기 전시가 됐었을 때요.
또 재미있는 거는 이 포스터라는 것이 그 연도만 생각을 했었던 건데 지금에 와서 보면 1949년, 1953년이라는 이런 연도가 빠진 이런 포스터죠. 그래서 그때는 또 이거 우리하고 생각이 많이 달라졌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희가 우리나라 이제 근대에서부터 이런 거를 보여주는 이런 소장품들인데요. 이건 1891년이니까 127년도에 조선 아동 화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본의 이시 타미지가 우리나라 함흥 쪽에 와가지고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어떻게 노는 모습을 담았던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용했던 이미지는 기산 김중근의 풍속화를 다시 책에 넣어서 이렇게 찍어낸 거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가 알고 있는 팽이치기, 연날리기, 제기차기 이런 거를 통해서 조선의 아이들이 어떻게 놀았는가를 보여주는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근대기에 서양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이라는 거를 어떻게 봤나. 그래서 전환기의 조선, 제임스 게일의 전환기의 조선이라는 책이고요. 이건 1921년도에 도화인본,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초기의 미술 교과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본 총독부에서 만들었던 거를 우리나라에서 급하게 갖다가 정정이라고 해가지고 조선 총독부에서 만들어냈던 이런 교과서입니다. 여기 보여지는 거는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우리나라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최초의 미술 잡지라고 할 수 있는 서화협회 해보입니다. 그래서 1921년, 22년 두 차례에 이것이 발행이 되고 그 후에 중단이 됐는데요. 이거는 남해 안춘근 선생님이 소장본이었었죠. 그래서 거기 장서인이 찍혀 있고요. 우리나라 근대미술 연구자들한테는 가장 필요한, 또 우리한테 이렇게 대여 요청이 들어왔을 때 가장 또 열람을 많이 하는 그런 서화협회 해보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조선미술 전람회가 1에서 19회 때까지는 이것이 도록이 발행이 됐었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원본, 이 표지가 보면은 그 표지가 비단으로 장정이 되어 있죠. 조선미술전람회 선전의 도록입니다. 이건 1929년도에 우리가 얘기하는 안드레스 에카르트, 독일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거주하면서 했었던 조선미술사인데요. 이것이 나중에 이 영문판, 독문판 두 가지의 책으로 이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거는 우리가 2003년에 권영필 선생님에 의해서 열화당에서 이 책이 또 번역본이 나오기도 했었죠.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의 최초의 칼라 화집이라고 할 수 있는 오지호 김주경의 2인 화집입니다. 이 화집은 굉장히 귀한 거고요. 그 당시에는 또 이게 일문판, 국문판 두 가지 거로 만들어졌었던 그런 화집입니다. 그래서 오지호 김주경은 우리나라의 인상파 화풍을 정착시킨 굉장히 중요한 작가이죠. 이건 해방 이후에 우리 미술계도 약간 좌익과 우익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대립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거는 조선조형예술동맹이라고 해서 그 당시에 좌익 쪽에서 나왔던 이런 잡지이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여기 보면 김만영, 정현우, 이쾌대, 조기봉 여기에 활동했던 상당수 작가가 그 당시에 월북을 했었던 그런 잡지입니다. 이거는 1947년에 나왔던 생명첩, 색깔의 이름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 안에 보면 이런 샘플로 그 당시에 색, 우리가 지금은 쓰지 않는 연지빛, 율빛, 장빛, 괴회색 이런 고유의 색깔이 여기 들어있는 이것도 중요한 그런 저희 소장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거는요, 저희 진열장에는, 요 진열장에는 조선미술전람회 선전하고 관련된 이런 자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전 도록하고요, 23회 마지막 선전 때 만들어졌던 팸플렛, 이거는 21회 1942년도에 김종하 선생님이 선전에서 특선했을 때 받았던 상장이죠. 특선 상장이고요. 요거는 그 임근홍 선생님이 받았던 그 전시회의 우대권이죠. 그런 거고요. 이건 작품을 내고서 그 당시에 받았던 수령서. 그래서 요거는 선전하고 관련된 이런 자료들입니다. 이거는 지금 그 초기에 서화 연구에서 그림을, 서예를 우리가 이걸 서화를 가르쳤을 때 썼었던 해강 김기준 선생의 서법 진결이라든지 육체 필론 습자철, 그래서 이 그림이라든지 서화를 가리키면서 그거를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밑그림으로 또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걸로 사용했었던 그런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또 우리나라 최초의 미학 미술사가라고 할 수 있는 우현 고유수 선생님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 탑파의 연구라든지 조선의 청자, 고려 청자, 조선미술 문화사 논총, 이거는 그 고유수 선생님에 대한 저서이고요. 또 이거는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그 일본인 야나기 무네요시, 우리 유정열이라는 그 사람이 만들어냈던 조선의 미술이라든지요, 공예 미술, 공예 문화 이런 거를 담아낸 그런 진열장입니다.
여기는 우리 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1949년에 1회가 열려서 1981년 30회까지 열렸었죠. 그 국전하고 관련된 자료들입니다. 이건 1949년도 1회 국전 때 문교부 장관 안호상 선생님의 명으로 만들어졌던 1회 국전에 대한 초대장이고요. 그 당시 지금 5회, 8회, 7회의 국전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그 당시 국전은 대단한 전시로서 이승만 대통령, 프란체스카 여사가 나와서 초대 이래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고 대통령이 직접 이런 전시회를 관람을 했습니다. 우리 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고희동, 이종우, 장발 이런 분들의 그들이 여기에 지금 사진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국전하고 관련된 제가 이렇게 기사 스크립을 했었던 건데요. 이 국전에서 어떤 서예의 옷자의 문제라든지 이 포스터의 이 조각이 너무 닮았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제 문제가 되기도 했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논란이 있기도 했었었죠. 그래서 이거는 후지필름의 이 필름을 가지고 조각을 했었던 그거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었던 이런 기사 스크랩입니다. 이거 1929년도에 조선박람회에 대한 건데요. 이건 지금 보면 조선박람회 조감도. 그래서 그 당시 조선 경성의 모습들이 굉장히 세밀하게 그려져 있는 이런 조감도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조선박람회의 입장권, 메달, 그 당시 사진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 몇 차례 나눠서 조선박람회에 대한 이런 자료를 저희가 구입을 한 거죠. 이거는 1972년도에 열렸던 한국 근대미술 60년입니다. 이건 마침 제가 그 고등학교 3학년 때였었고요. 우리가 일제강점기 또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우리 근대미술에 대한 작품들이 잘 정리가 안 돼 있었는데요. 이 당시 문화공보부 차원에서 우리나라 1900에서 1960년대 작품을 모아서 지금은 없어진 경복궁 미술관에서 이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우리 미술사에서는 중요한 전시죠. 그래서 그 당시에 보면은 지금 그 인형 있는 정물 1927년도에 그 프랑스 살롱 돈토노에서 이종우가 입선했던 이런 작품이라든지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그 이인성의 가을 어느 날 이런 대표적인 작품들이 나와서 전시가 이루어졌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고희동의 작품이 벽장 속에서도 발견이 됐고 그래서 굉장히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건 그 당시에 72년도에 많은 신문에서 이 전시가 기사화됐죠. 그 당시 제가 모았던 기사 스크랩북이고요. 요 티켓은 경복궁 입장료를 끊고 또 우리가 국립현대미술관 안에 들어가서 근대미술 60년 전 입장권을 끊은 거죠. 그래서 그 당시 고등학생의 경복궁 입장료는 70원, 근대미술 60년 전은 50원이라는 숫자가 제가 볼펜으로 메모를 했는데 그걸 통해서 그 당시 입장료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 이제 보도자료인데요. 지금으로 봐서는 이 등산물로 밀어서 이런 거를 보도자료로 만들어서 아, 세월이 참 많이 변했다 이런 걸 느낄 수 있는데요. 그 당시 문화공보부에서 만들었던 68쪽짜리의 근대미술 62년 전에 대한 이런 보도자료입니다. 제가 여기서 다 일일이 더 많은 것을 설명하기는 어렵고요. 이 전시에 미술의 연구자라든지 미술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 전시회를 관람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